초콜릿 머신으로 10초 만에 완벽한 핫 초콜릿 만들기 실화. 반몰론의 상업용 핫초콜릿 머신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5리터 용량으로 대량의 핫초콜릿을 손쉽게 제공할 수 있는 디스펜서입니다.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죠. 핫 초콜릿뿐만 아니라 우유, 차, 커피, 와인 등 다양한 음료도 취급할 수 있어서 카페나 이벤트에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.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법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기능성을 가진 머신이라면 고객 만족도는 물론 매출 상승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체크해보세요. 상업용 핫초콜릿 머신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단순한 핫초콜릿 디스펜서를 넘어 밀크티, 콩, 커피, 심지어 와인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주방 가전이에요. 특히 10리터 용량으로 대량 제공이 가능하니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큰 인기를 끌겠죠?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디자인도 매력적입니다. 브랜드는 반멀론으로 믿을 수 있는 제조사입니다. 핫 초콜릿을 빠르고 쉽게 제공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최적일 것 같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 상업용 더블 핫 초콜릿 디핑 멜팅 머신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두 개의 격자로 구성되어 있어 한 번에 두 가지 맛의 초콜릿을 녹일 수 있습니다. 각 보울의 용량은 1.5리터에서 1.7QT로 넉넉해서 큰 이벤트나 카페에서 활용하기에 아주 적합합니다. 특히 주걱이 함께 제공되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지요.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은 안전한 제품이라 더욱 믿음이 가는 것 같습니다. 퓨레 제조 기능까지 갖춘 이 멜팅 머신, 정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초콜릿 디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